UH.SUITE. 오케이. 여기가 프런트 데스크 이렇게 돼 있고요. 부재시 어떻게 할지 이렇게 적혀 있고, 이렇게 뭐라 돼 있노? 어, 술 먹고 지랄하지 마라 뭐 이런 거네. 어, 지랄하지 말고 곱게 써라. 그리고 이렇게 쭉 들어가면은 오늘 우리 방이 사백오 호. 어, 이렇게 있다. 요, 오. 난방을 해놓고 가셨나? 되게 따뜻하네. 약간 이렇게 복도가 처음에 이렇게 꺾여 있고요. 오, 화장실 장난 아니다. 요씨, 똥 잘 나오겠다. 식이 주네. 하고, 오, 오늘 여기가 저희 친구들하고 잠시 그냥 멀리서 내려온 친구들도 있고 해가지고 숙소를 잡고 그냥 편하게 시간 제약 안 받고 얼굴 보며 이야기하려고 잡은 숙소인데 꽤 괜찮네요. 상상 이상이다. 자, 처음부터 다시 찬찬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화장실은 보셨고, 딱 여기서부터 계단 두 개 딱 내려와서 보시면 이렇게 거실이 있어요. 주방하고 같이 있어요. 일단 불을 켜서 이제 여기는 주방, 뭐 세탁기도 있네요. 세탁기, 인덕션, 식기, 싱크대, 와인잔, 와인 오프너, 어, 뭐 렌지 후드도 있다. 있고, 뭐 이 정도면 식기 이 정도면은 뭐 엔간한 요리. 뒤집개도 있네. 어, 다 되겠다. 포트 있고, 전자레인지, 냉장고, 음, 잘 되고 있고, 여기 사 인용 식탁. 이거 의자 더 붙이면은 여섯 명까지는 문제 없겠어요. 하고, 뭐 저거는 그냥 공예품이고, 이쪽에 소파, 소파랑 또 테이블 있고, 이쪽에가 이제 티비 한 삼십이 인치 될라나? 이렇게 소파에서 앉아서 거실 보면 이런 느낌. 그리고 또 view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view를 보여드리자면은 바로 바닷가 앞이에요. 저기 왼쪽으로는 미포 쪽 달맞이 보이시고, 쭉 이렇게 바닷가 비치 라인 따라서 쭉 보이는 저기 동백섬, 용호동 더블유, 광안대교 주탑 하나가 보이네요. 뭐 이 정도 느낌. 완전 진짜 바닷가 제일 앞. 예. 어, 바닷가 보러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진짜 괜찮을 것 같네요. UH.SUITE인데 다 쳐봐야 되겠다. 아, 이거 어째 치노. 오케이. 와, 이 난방을 안 했는데도 워낙 여기 햇빛 때문에 따뜻하다. 이야, 좋다. 뭐 밖에 바로 차가 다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 여기 위에 보시면은 에어컨 달려있고, 여기 좀 뭐 화장대라고 해야 되나? 있고, 더블 침대 있고, 거실하고 아마 같은 사이즈인 것 같은데 티비 있고, 여기는 클로젯인가?
아, 네, 옷장이 많네요. 옷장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는 더블 침대 두 개. 어, 저기는 뭐 장식품 있고, 이렇게 더블 침대 두 개 있고, 여기도 뭐 간단하게 짐 올릴 수 있는 콘솔 있고, 여기 좀 작은 사이즈의 옷장 있고, 여기도 삼십이 인치 정도 되는 티비 있고, 어, 물론 요 방에도 에어컨 있고요. 거실에도 에어컨 있어요. 예. 더울 일은 없겠다, 여름에 오셔도. 일단 요렇게 오늘 제가 친구들하고 하루 머물 숙소, 어, 브이로그라 해야 되나? 그냥 즉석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 만약에 이게 지금 설날인데 가격이 일 박에 삼십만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육 인실이에요. 이 정도 가격이면은 설날이면 사실 성수기에 해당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 가격이면 저는 개인적으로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뭐 다음에 해운대 쪽에서 숙소를 잡으셔야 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